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스피 시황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비꼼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재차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횡보 중이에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1월 초부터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 자체도 지금 구름대 밖에서 진행 중입니다. 지금은 직전 고점 근처에서 조금 쉬었어요. 쉬었다고 봐야 되고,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주가 캔들 위에 있다가 주가 캔들 지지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모양은 갖추고 있는데 과연 이게 전고점을 돌파해서 진행해 나갈지는 결국은 뭐 외국인의 뜻에 따라야죠. 뭐 RSI는 지금 50 근방에 있습니다. 코스닥이 코스피를 좀 선행하기 때문에 코스닥을 참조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코스닥이 지금 보면 12월 중순쯤에 지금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골든크로스 만들었어요. 지금은 주가 캔들 자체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코스닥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코스피도 다음 주에 전고점을 돌파해서 상승 흐름을 만들 수 있지 않겠냐, 뭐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하늘색 후행 span을 보면은 저점 높아지고 고점 높아지고 전형적인 지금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습니다. RSI 뭐 살짝 60 근처에서 살짝 꺾였지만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지금 상승하다 조정 중이에요. 코스피 우리 시장은 뭐 하락하다가 지금 반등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나스닥은 상승해서 조정 중이니까 곧 상승세로 복귀할 것 같아요. 지금 A파 하락 나왔고 B파 반등, C파 조정 중인데 뭐 이게 바로 돌파도 가능할 수 있죠. 지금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주가 캔들 밖으로 살짝 나왔습니다. RSI는 50 근처에서 지금 60 이상 올라가고 있고요. 분위기는 괜찮은 편이에요. 국고채 10년물 가격은 지금 사실 살금살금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 지금 구름대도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까지 모두 정배열되어 있어요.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어요. 뭐 RSI는 뭐 가을권에서 내려오긴 했지만 이 국고채 10년물 가격은 뭐 상승세에 있으니까 국채 금리, 국고채, 그러니까 한국은행, 한국의 금리 자체는 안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습니다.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결국 드디어 지금 전환선 밑으로 내려왔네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뭐 본격적으로 내려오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전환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RSI도 지금 40 근방에 있고 구름대 밑으로 내려와 버렸으면 좋겠는데 하늘색 후행 span 자체도 지금 주가 캔들 밑으로 내려왔네요. 완연한 조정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가는 지금 66달러와 78달러 박스권인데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하단으로 진행 중입니다. RSI도 침체권에 있고 유가도 안정이고, 그러면 지표를 한번 볼게요. LRS가 지금 올라가려고 했는데 LRS 횡보에 들어갔습니다. R-square도 횡보고 RSI도 살짝 올라왔다가 50 근처에 멈췄고 MACD 오실레이터는 음이 줄었어요. 그래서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중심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줄어서 변동성은 줄어 있긴 한데 어쨌든 상방이 아닐까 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Stochastic 자체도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이제 골든 크로스거든요. 뭐 여기서 바로 떨어진다고 그러면 엄청난 건 아니죠. 항상 속임수인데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 파동 모양은 상승 쪽으로 지금 보입니다. 지금 외국인의 수급이 중요한데 외국인이 작년 7월부터 내리 팔았고 올 1월 달에 좀 샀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는 팔았어요. 팔았는데 며칠 또 사다가 또 팔아가지고 아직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좀 사줘야 올라갈 텐데 쉽진 않네요. 아무튼 외국인이 사지 않는 거에 비해서는 뭐 파동 자체는 좋아요. 그러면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월봉 5월선 하락하고 있고, 그렇지만 캔들은 5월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양봉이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은 20주선이 하락하다 횡보에 들어갔고 5주선이 20주선 골든 크로스 만들려고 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돌파가 돼야 됩니다. 밀리면은 이건 뭐 힘듭니다. 밀리면 힘든데 이번 주는 마무리가 잘 됐어요. 양봉으로 마무리됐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2553 돌파하면 한번 해볼 만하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베팅을 해볼 만하다, 뭐 그런 생각이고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61선 하락하고 있지만 21선 상승해서 지금 골든 크로스 만들어냈고, 5일선이 지금 21선 밑에 내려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캔들은 중심선 위에 있거든요. 볼린저 밴드 줄어들어 가지고 뭐 변동성은 좀 줄을 텐데 어쨌든 파동 모양은 아무튼 상승 쪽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종목들 좀 계속 볼게요. 삼성전자 일목균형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52,000원 한번 탈피한 다음에 반등했는데 반등도 좀 약해요. 지금 기준선에 막혔는데 어쨌든 간신히 버티고 있는 형국이고, SK하이닉스는 조정 마친 것 같아요. 지금 전환선 근처까지 올라왔고 전환선과 기준선 사이에 있습니다. 현대차는 아직 저점 테스트를 끝내지 않았어요. 지금 RSI 침체권에 있고, 기아도 다시 한번 구름대를 이탈하려고 하나요? RSI 침체권에 빠졌는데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KB금융은 어제 급락했는데 그냥 급락한 자리에 멈췄습니다. 신한지주는 오늘 하락세를 좀 이어갔네요.
지수가 떨어졌으니까 삼성화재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잘 버티고 있고, 삼성생명이 강력한 하락 뒤에 강력한 반등 그리고 되돌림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삼성생명의 움직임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미래에셋증권은 제자리 지켰고 삼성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증권은 조금 상승을 했네요. 그래서 금융주들 뭐 아직 본격적인 모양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물산도 지금 구름대 하단에서 잘 버티고 있긴 합니다. 저점 이탈하지 않고, 한국전력도 그 자리 잘 지켰고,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고점 부근에서 지금 조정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지금 신고가 랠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예요. 상당히 많이 상승했고, 셀트리온 박스권 그대로입니다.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요새 탄력이 좋은데 오늘은 좀 쉬었습니다. 2차전지는 그냥 쉬고 있네요. 2차전지는 저점에서 그냥 머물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상승세에 들어갔고, GS건설은 그 자리에 있습니다. 방산주는 상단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어제 급등했는데 오늘도 또 급등을 했네요. KT가 구름대 위에서 사실 고점을 돌파하는 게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 어쨌든 고점을 보고 고개를 숙인 것 같아요. SK텔레콤이 상승 여간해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곱버스 보겠습니다. 곱버스가 뭐 박스권 하단에서 살짝 반등했어요. 살짝 반등했고, 그리고 레버리지는 박스권 상단까지는 오지 못했어요. 오지 못했는데 음봉으로 쉬었고, 결국은 다음 주가 지금 옵션 만기일이 꼈는데 그게 포지션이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네요. 외국인이 오늘은 선물을 좀 매도했습니다. 선물이 매도돼서 여전히 마이너스 16,000, 마이너스 물량이고, 선물이 매도가 돼서 뭐 지수가 내린 거죠. 매도가 됐고, 콜은 뭐 그대로입니다. 콜 마이너스. 그래서 사실 지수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기는 좀 어려운 형국이에요. 콜이 마이너스라 이게 그럴 수가 없죠. 풋은 또 샀네요. 그래서 결국은 다음 주 옵션 만기를 보고 지금 하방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결국 또 박스권 하단으로 회귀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코스피 쉽지 않습니다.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